남편의 장례식장에 낯선 백만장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고 그 사람은 이십 년 전 사고로 죽었다고 믿었던 제 아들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남편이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서울 강북의 한 장례식장. 유난히 비가 내리던 날 하얀 국화꽃 냄새가 진하게 퍼진 장례식장에 검은 정장과 검은 우산을 쓴 사람들이 하나둘 도착했습니다. 향 냄새와 눈물 그리고 무거운 침묵이 공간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칠십이 세의 정복희는 빈소 한편에 앉아 조문객들을 맞고 있었습니다. 남편 최영규 씨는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고 복희는 여전히 실감이 나지 않은 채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장례는 조용히 치르는 게 좋겠어.
그래요, 엄마. 아버지도 그런 걸 원하셨을 거예요.
둘째 딸과 사위가 곁에 있었지만 복희는 마음 한구석이 허전했습니다. 그 자리에 있어야 할 또 한 사람, 복희의 아들 영우는 없었습니다. 이십 년 전 바다에서 실종된 채 돌아오지 않았던 아들. 아들 영우가 세상을 떠난 지 이십 년이 지났지만 늘 함께 해오던 남편까지 떠나자 그녀는 삶의 기둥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오후가 깊어갈 무렵 문이 조용히 열리며 낯선 중년의 남성이 들어왔습니다. 말끔한 정장 차림, 다소 나이든 얼굴이지만 어딘지 낯이 익었습니다. 어제 죽은 남편이 젊은 시절로 되돌아가 걸어 들어오는 것만 같은 착각이 들었습니다. 짙은 눈매와 날카로운 턱선. 낯선 사람이지만 어딘가 익숙한 기시감이 복희를 찔렀습니다. 그는 말없이 헌화를 하고 묵례한 뒤 유족석 쪽으로 걸어왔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 짧은 말과 함께 고개를 숙이는데 복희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그의 눈, 그의 목소리, 그의 손짓.
당신 누구야?
복희는 향을 떨어뜨렸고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그의 얼굴이 또렷하게 보였고 그는 고개를 들지 않은 채 조용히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엄마,
이십 년 전 복희의 가족은 큰 사고를 겪었습니다. 당시 이십 대이던 복희의 아들 김영우는 친구들과 여행을 떠났습니다.
엄마, 걱정 마세요. 그냥 일 박 이 일로 놀다 올게요. 사진 많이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그러나 그날 밤 지역 뉴스에는 레저보트 전복사고라는 속보가 떴고 영우의 이름이 실종자 명단에 올라 있었습니다. 해경은 며칠 동안 수색을 진행했지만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고 사고 당시 영우가 보트에 타고 있었다는 친구의 증언으로 실종 후 사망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복희는 시신도 찾지 못한 채 아들의 유품만 안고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엄마가 마지막으로 인사도 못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남편은 말없이 바다를 바라보는 날이 늘어났고 복희는 매해 영우의 제삿날이면 방 한편의 영정사진 앞에 음식상을 차렸습니다.
영우야, 오늘은 내가 좋아하던 갈비찜 했단다. 거긴 따뜻하니?
하지만 그녀는 매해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지우지 못했습니다.
혹시 어딘가에서 살아있는 건 아닐까?
남편의 장례식이 끝난 다음 날, 복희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장례식장의 침묵보다 혼자 있는 집의 정적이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복희는 깜짝 놀랐습니다. 현관 앞에는 장례식에 찾아왔었던 그 정장 차림의 중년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혹시 들어가도 될까요?
복희는 말없이 그를 들였고 그는 조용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저 영우예요. 정말 죄송해요. 이렇게 찾아오게 돼서.
순간 복희의 손에 들려있던 물컵이 떨어졌습니다. 복희는 차가운 얼굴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날 넌 바다에 없었단 말이니?
저 그날 그 보트에 타지 않았어요. 저는 도망친 거예요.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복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주저앉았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도망.
그땐 너무 절망스러웠어요. 카드에 대출빚이 수천만 원이었고, 아버지 돈도 몰래 썼고, 경찰도 쫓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다 끝내고 싶었어요. 죽은 척하고 새 인생을 살고 싶었어요.
그는 이십 대 후반 도박에 빠져 부모의 돈을 잃고 친구에게도 돈을 빌려가며 바닥을 쳤습니다. 경찰에 쫓기던 중 지인과 짜고 신분을 속인 채 사라졌던 것이었습니다.
바다에 빠진 셈치고 새 인생을 살자. 그렇게 생각했어요.
복희는 허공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그럼 내 장례식 날 우리 다 울고 있을 때 넌 어디 있었니?
그 사건 이후 영우는 박영수라는 가명을 쓰고 지방의 작은 공사장에서 일용직으로 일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하루에 열두 시간 넘게 일했고 컨테이너 숙소에서 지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받은 월급의 대부분을 모아서 빚을 갚는 데 썼습니다. 제대로 먹지도 잠을 잘 수도 없는 고단하고 외로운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그냥 내가 벌 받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시간이 지나며 중고차 매매일을 배우게 되었고 신뢰를 쌓으며 소형 사업체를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중고차 매매업으로 성공했고 최근엔 지역 소규모 건설 회사까지 확장. 최근 몇 년 사이 큰 계약이 터지며 부유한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백만장자 반열에 올랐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영우는 말했습니다.
돈이 생겨도 밤마다 엄마 꿈을 꿨어요. 엄마가 부르던 그 말투, 그 손길 잊히지가 않았어요. 돈이 많아졌어도 집에 들어가면 침묵뿐이었어요. 엄마가 저를 부르던 목소리가 너무 그리웠어요.
복희는 눈을 감은 채 입을 떼었습니다.
그럼 왜, 왜 지금 나타났니? 왜 하필 너희 아빠 장례식에?
영우는 조용히 울었습니다.
그날 뉴스에 아버지 부고가 떴을 때 그제야 정신이 들었어요. 이제는 다시 돌아가야 한다고. 그런데 늦었죠. 너무 늦어버렸어요.
복희는 남편이 살아있던 시간들을 하나씩 떠올렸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새벽 산책을 나갔고 집으로 돌아와 창가에서 차를 마시며 조용히 바다를 바라보았습니다. 복희는 혼잣말하듯 중얼거렸습니다.
그 사람 늘 무표정했지만 널 잊은 적은 한 번도 없었어. 네 아버지는 그날 이후 매일 아침 바다를 향해 걸었어. 말은 없었지만 널 잊은 적이 없었단 말이다.
거실 한편 영우의 영정사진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복희는 떨리는 손으로 그 사진을 가리켰습니다.
이 사진 매년 닦아줬단다. 먼지라도 쌓이면 내가 서운해할까 봐. 넌 죽은 사람이야. 우리에겐 이미 장례까지 치른 아들이라고. 근데 이제 와서 나보고 뭘 하라는 거니?
그날 밤 영우는 다시 복희 앞에 무릎을 꿇고 조용히 엎드렸습니다.
엄마, 나 다시 태어난다고 생각하고 살게요. 그냥 한 번만, 단 한 번만, 그냥 한 번만 다시 아들이라 불러주세요. 그게 전부예요.
며칠이 흘렀고 복희는 여전히 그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매일 새벽 우유 배달보다 먼저 그의 차가 골목에 서 있었고 그녀의 문 앞에는 꽃 한 송이와 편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엄마, 오늘도 죄송합니다. 그래도 당신을 잊지 않았어요. 우유 배달보다 먼저 도착한 그 사람. 동네 사람들은 처음엔 의심했지만 그의 얼굴에서 묻어나는 진심은 누구보다 절절했습니다. 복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문틈으로 내다본 그의 얼굴에서 자신이 낳은 아이의 슬픈 눈망울이 보였습니다. 하루는 꽃 대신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오래된 흑백 사진 한 장과 함께 짧은 쪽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엄마, 이 사진 기억하시죠? 유치원 입학 첫날, 엄마 손 꼭 잡고 있던 날.
전 아직도 그날 생각나요. 그날 이후 복희는 혼잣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저 애가 맞긴 하지. 그때도 자다가 나한테 안겨서 울었지. 멍청한 놈.
며칠 후 복희는 시장에 나갔다가 다리가 불편해 잠시 앉아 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옆으로 다가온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비닐봉지를 들고 조심스럽게 앉았습니다.
시장 끝날 즈음이면 다 싸게 준다길래요. 엄마가 좋아하던 상추랑 무김치 재료 좀 샀어요.
복희는 눈을 돌리지 않은 채 입을 열었습니다.
다 기억하고 있네. 내가 뭘 좋아하는지.
그날 이후 그들은 매주 한 번씩 우연한 마주침을 반복했습니다. 하루는 복희가 병원 진료를 받는 날이었고 대기실에 앉아 있는 동안 누군가 대신 진료 접수와 약 수령을 도와줬습니다.
혼자 다니지 마세요. 약봉투도 무거워요.
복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무거운 건 익숙해. 살면서 늘 그랬어.
영우는 무거운 침묵 끝에 물었습니다.
이제 그 무게 좀 나눠도 될까요, 엄마?
그 말에 복희는 처음으로 그의 눈을 마주 보았습니다. 그리고 작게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김치 담글 거다. 손 다치지 않게 장갑 챙겨와.
그 순간 영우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가엔 뜨거운 것이 고였지만 그날은 눈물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주 토요일 아침부터 복희는 배추를 꺼내 씻기 시작했습니다. 고무장갑을 끼고 절인 배추를 헹구며 마늘과 생강, 새우젓을 다져 김칫소를 준비했습니다. 마당에는 작은 플라스틱 통들이 줄지어 놓였습니다. 오전 열 시쯤 영우가 앞치마와 두꺼운 고무장갑을 들고 도착했습니다. 잠시 어색한 기류가 흐르다가 복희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고춧가루는 저기 있다. 다 쏟지 말고 반만 섞어.
네, 알겠어요.
두 사람은 마당에서 김장을 시작했습니다.
손끝이 얼얼할 정도로 매운 양념을 무심하게 버무리며 복희는 문득 물었습니다.
너 어렸을 때 김장 도운 거 기억나냐?
기억나요? 엄마 옆에서 김치소음 처먹다가 등짝 맞았죠?
복희는 피식 웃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했습니다.
그날도 이렇게 바람 불었어. 이 아버지 살아있을 때 다 같이 김장하면서 웃었지.
영우는 잠시 멈췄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매운 걸 잘 못 드셔서 엄마가 따로 순한 김치 담갔잖아요.
그 말을 들은 복희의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눈가에 맺힌 물기를 감추듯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넌 기억도 다 하면서 왜 그렇게 살아야 했니?
영우는 할 말을 찾지 못한 채 조용히 김칫소를 버무렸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김장통들이 하나둘 채워졌고 복희는 마지막 통을 덮으며 말했습니다. 팔 괜찮니?
괜찮아요. 오랜만에 손맛이라는 걸 느껴봤어요.
복희는 묵묵히 고무장갑을 벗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밥이나 먹자.
잠시 후 식탁 위에는 뜨끈한 미역국과 보글보글 끓는 찌개, 그리고 막 담근 김치가 놓였습니다. 복희는 그 앞에 국을 두 그릇 올리고 말했습니다.
앉아라. 식는다.
그 말에 영우는 자리 앞에 조심스럽게 앉았습니다. 젓가락을 드는 손이 떨렸고 복희는 국 그릇을 영우 앞에 밀어주었습니다. 영우는 결국 젓가락을 내려놓고 고개를 숙인 채 흐느꼈습니다.
미안해요. 엄마, 정말 많이.
복희는 말없이 그의 머리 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따뜻하고 오래된 그 손길. 영우는 어린 시절처럼 그 손에 기대어 울었습니다. 지금도 복희는 매년 아들의 제삿날을 맞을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아들이 죽은 줄 압니다. 아들의 소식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침묵합니다. 마을 회관에도 이웃 아주머니들에게도.
하지만 그녀의 집 식탁에는 이제 국그릇이 항상 하나 더 놓입니다.
죽었다고 믿었지만 내 가슴은 끝내 그 아이를 놓지 않았습니다. 그 이름을 다시 부르기까지 딱 이십 년이 걸렸네요.
가족은 때로 누구보다도 가장 깊은 상처를 줍니다. 하지만 또한 가장 긴 기다림 끝에 다시 돌아올 수 있는 단 하나의 자리인지도 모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에 또 다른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